안녕하세요. 미키티비의 오빠입니다.
미키
저희가 지금 헝가리 Budapest 국회의사당 앞에 나와 있는데요. 되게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에 비해 엄청 커요. 여기가 야경이 되게 예쁘다고 해요. 근데 저희는 지금은 아직 낮이라 그냥 이렇게 봐도 되게 멋져요. 아, 너무 멋져요.
이따 밤에도 보려고 하는데요.
네, 저기 앞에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 트리도 장식해놨고 창문이 원형인 게 또 너무 예쁘고 국기도 너무 멋져요. 그리고 저기 옆에 보시면은 이런 동상도 서 있고 너무 멋져요. 광장도 엄청 크고 계속해서 둘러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